형 유미 궁도 띄워줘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유미 궁이 airborne이 있어? 유미님 궁 airborne도 되, 되는, 되는 건가요? 아, 나 허접으로 와는 거 아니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장난이죠. 장난이라고? airborne이 있음? 장난이죠. 키키. 미안합니다 마오카이님.
있는 그대로 봐야
<laughs> 아, 초식동물 슬퍼한다.
미니언들이
육식동물이었으면 화를 낼 텐데. 우리의 착한 식물 마오카이. 식물성 웃음을.
어둠이 다가온다. 진실보다 더 자연스러운 거짓이다.
Q 피하고. 아, 이거 맞았으면 개이득인데. 깨비. 보통 카정인가? 안 올라오는 거 보니까 카정인 것 같네.
용을 거역한 악인에게 검을 피할 곳은 없다.
어, 올라온다. 형이요. 나 친구들 사이에서 별명 마스터이. 맵 리딩 지려서 눈 여덟 개라고. 좋아. 템이 제가 훨씬 좋거든요?
난 홀로 떠돌지만 다른 이들을 위해 싸우지.
아, 제압다. 이번에 완전히 피지컬에서 밀렸네. 이런 세상에. 눈치챘다. 와드가 있네. 라인 당겨야겠다.
진정한 전사는 검에 깃든 평화에서 아름다움을 찾.
그래서 Q 한번 찔러놓고 살짝 라인 당기고 여기서 Q 이따 모으고. 어, 야, 동체 시력 Q라인?
의인의 노래와 전사의 검.
오케이.
겁쟁이는 진실의 얼굴을 알지 못하지.
아, 들어가기 애매해. 삼 대 사. 상황은 나쁘지 않네요. 좋습니다. 구. 구. 야, 이번 게이득 봤다.
현실의 산 무대를 보아라.
이거 무조건 가야 돼.
무너지리라. 어둠이 다가온다.
아! 와! 이런 개같은! 아! 어머니, 왜 저는 형보다 뛰어나게 낳아주시지 않은 겁니까? 왜 형이 선천적으로 더 좋은 스킬을 가지고 태어났냐고요, 예? 어머니! 하지만 저 이 태생의 한계를 뛰어넘겠습니다. 형을 뛰어넘을 거라고요.
실체도 검을 잠재울 수 없다.
지켜보세요, 어머니! 어머니는 치킨을 시키면 닭다리를 아버지가 하나 드시고 나머지 하나를 형에게만 주었죠. 그 영양 불균형으로 형을 이길 수가 없는 몸이 된 저지만 해내겠습니다. 뜨거운 열정으로 포기를 모르는 의지로.
보는 줄.
졌네. 아. 과정일 뿐입니다. 결과가 아니고 과정일 뿐이야.
추악한 건 진심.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안 막아지네? 못 막은 거야 형. 안 막아지던데? 못 막은 거 맞아? 아까도 안 막아지던데? 그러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 너무 가까우면 못 막고 좀 힘이 빠진 바람을 막는 것 같아. 이건 이겼다! 어, 잠깐만. 야. 아, 안 돼, 안 돼. 아.
용의 손해를
아.
책임이다.
아! 이런 개 같은! 이런 개 같은 이게 뭐자? 이게 뭐자? 개 같은 일이란 말인가? 내게 왜 이러니? 내게 왜 이런 일이? 왜 형은 좋은 친구들까지 줬단 말인가? 왜?
학살 중
왜 내겐 좋은 친구가 없고 형은 좋은 친구가 많냔 말이야. 어머니, 어머니가 형만 밝게 자라게 키워서 형은 원만한 교우관계를. 오? 형? 어? 어, <laughs> 역시 형밖에 없다.
악
좋아, 개구. 나이스. 정확한 계산. 알뜰살뜰하게 모은 야스오. 크라켄을 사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내가 이겼다. 난 충전형 물약이 있으니까. 형, 요네 형, 오늘부터 내 형은 형이 아니야. 요네 형이 아니라고. 충전형. 오늘부터 이게 내 새로운 형이야.
의심 없는 가치.
이 형은 날 도와주지만 형은 날 도와주지 않으니까.
어둠이 다가온다.
피하고. 나이스, 이거지. 뻔하지 형. 형 아직도 그 습관 못 버렸구나. 아직도 그 습관을 못 버렸어. 형이 궁 쓰는 타이밍 너무 뻔해.
도망가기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많이 늘었구나 형. 역시 형이야. 난 형을 넘어설 수 없는 것인가. 언젠가 형을 넘어서겠어. 배신왕님께서 이건 그냥 똥이 아니문이다. 혈변이문이다 하시며 형제의 싸움에서 똥을 싸는 것이기 때문에 어 피를 나눈 형제 사이에서 똥을 싸고 있는 너 혈변이 틀림없다 하시며 가자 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운이 좋았다. 마더카이님 고맙습니다. 우리 엄마 엄마는 형만 이뻐했지. 난 협곡에서 새로운 엄마를 만났어. 하는 기다려.
진실을 부정하면
아 이번에 다이애나랑 진짜 대박궁 나면 이길 수 있다. 다이애나 올라오는 중. 기다려 기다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먼저 죽으면 안 돼 친구야. 애나 와야 돼. 어, 안 돼! 애나야 좀만 기다려. 그냥 해 애나야. 어쩔 수 없다.
더블 킬.
나이스! 개고! 자, 대포 미니언은 양보하자. 먹을 자격이 없는 것 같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돈이 많긴 한데 이번에 이즈를 한번 싸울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한 번에 강해지는 것보다 나의 전투력을 정확히 하는 지금.
서즈
자, 여기서 죽여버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가자! 자! 베어버려!
남은
개그! 숭고한 희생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야이에나. 형, 요네 형 듣고 있어? 나도 드디어 좋은 친구를 차, 찾은 것 같아. 이제 내 걱정은 하지마 형. 근데 이제 여러분 좀 나쁘지 않아요. 이제 케이디에이가. 어, 씨에스도 그렇고 제가 지금 이런 외적 요소만 본다면 형을 지금 능가한 상황입니다. 물론 실제 전투력은 만나서 싸워봐야지 알 수 있어.
파괴했습니다.
좋아.
한 용은 전투, 다른 한 용은 그 뒤에
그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좋아! 바로 가자! 아, 에나님이 진짜 잘했는데 뭔가 나와 궁이 연계가 안 된 건 조금 아쉽다. 내 입장에서만. 잘한 거야. 잘한 건데 뭔가 야스오의 욕심이랄까? 조금만 나를 기다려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 내가 그래서 궁에 늦을까봐 진짜 미리미리 갔거든. 진짜 미리미리 갔는데도 늦어버렸다. 이제 용가리 타이밍이 때문에 지금은 다이애나가 다이애나가 지금은 이제 텔포가 있거든요.
명예를 얻으려면 우선 증명해 보여야 하지.
그렇기 때문에 내가 bottom을 가서 용에 최대한 가까이 있고 다이애나가 아, top에 가서 이번에 타이밍 맞을 수 있어. 내가 먼저 도착해 있기 때문에 다이애나가 와서 궁 쓸 때 그때 맞춰서 쓰면 될 뿐이야. 그 전에 절대 녹아서는 안 된다. 그리고 지금 녹턴 궁 조심해야 돼. 녹턴 이 근처에 있다. 바로 빠져야 돼. 약간 낌새 이상하면 빠져야 돼. 낌새 이상해.
폭력이다.
어. 어? 냄새도 이상해. 낌새만 이상한 게 아니라 냄새도 이상합니다. 뭔가 지저분한 냄새가 나. 나를 노리는 것만 같은 더러운 냄새가. 아, 모략의 냄새지. 절대 안 가.
양날과 같지.
야, 이러면은, 야, 근데 삼용이어가지고 이게 좀 애매하네. 형! 나 드디어 형을 뛰어넘은 것 같아. 형! 형! 형 어디가!
총애를 받는 건 특권이 책임이다.
형! 형아! 근데 요네가 올, 올 저기가 많아. 왜냐면 요네는 예전 약했던, 나약했던 나를 기억하기 때문에 요네는 나랑 일 대일을 뜰 확률이 매우 높다. 형!
전설.
야! 드디어! 형을 넘어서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요네 잘한다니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우리 팀원들이 <laughs> 잘해가지고 내가 지금 이 영광 누리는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실 팀원들 아니었으면 형한테 졌을 확률이 매우 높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제거! 오케이!
소환사 한
형제의 난 동생의 승리인가 형의 양보인가. 이거 누구 이거 누구 버스야? 야, 이거 근데 약간 버스 타 있는 것 같다, 이 사람들. <laughs> 어, 창문에 약간 얼굴 내민 느낌이랄까? 이게, 이게 버스고. 아, 냈다 잘함. 냈다 잘함이요? 한 명, 한 명 더, 한 명 왜 빠졌죠? 마오 줄까? 그래, 마오 주자. 귀여운 마오카와이 주겠습니다. 마오카이 맘에 든다. 너 같은 정글을 이제야 만났어. 마오카이 주길 잘했네. 왜 이제야 왔어? 고생요. 해물님도 S 받으셨어요. 나는 잘했다고 받은 건 아니고 약간 애썼다. 어? 많이 애쓰네. 이런 의미에서 S를 받은 게 아닌가. 아.